양소영 변호사의 상담소, 양담소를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양소영입니다. 얼마 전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택시요금 안 내고 튄 거지? 라는 제목의 글과 택시요금을 결제하지 않아, 않았다는 승객의 얼굴과 옷차림이 그대로 공개된 블랙박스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글쓴이는 아버지가 운전하는 택시에 탄 한 남성 승객이 목적지에 도착한 뒤 집에서 택시요금 만 원을 가져온다 해놓고 도망쳤다는데요. 그런데 이 글을 보고 오히려 택시기사의 아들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법무법인 숭인 양소영 변호사입니다. 네, 택시비를 안 내고 도망간 승객, 당연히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그런데 글을 올린 이제 택시기사의 아들을 걱정하는 목소리는 왜 나왔을까요? 네, 바로 블랙박스 영상을 그대로 올린 것 때문인데요. 인터넷에 얼굴 등 신원을 공개를 한 것은, 그러니까 범행 관련 영상을 그대로 올리는 것은 민사적으로 초상권 침해가 될 수 있고 형사적으로 명예훼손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개인 이제 범죄의 경우에 경찰이나 검찰에서 어, 그 형사사건으로 조사하기 전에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범죄 사실을 확정된 사실로 해서 이를 공개하는 것은 형사처벌 대상 범죄 행위에 별도로 해당합니다. 어, 예외적으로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서 신상을 공개하는 경우에 위법성이 인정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이제 비방의 목적이 없다고 해서 공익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위법성이 인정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아드, 아시는 배드파더스 사건 아시죠? 배드파더스 사이트에, 어, 양육비를 이제 그 주지 않은 부모들의 신상을 얼굴 사진, 나이, 주소 등을 공개한 경우에 저희가 일 심에서 이 경우에는 이제 공익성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비방, 비방의 목적이 없다라고 해서 일단 일 심에서는 무죄가 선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성단체에서 대법원에서 성범죄 사실을 알리는 경우에 이제 이럴 경우에도 공익성이 인정된다. 그래서 비방의 목적이 없다고 해서 무죄가 인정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외적으로 공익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만 무죄가 되고요. 나머지의 경우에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이렇게 공개하는 것은 어, 몇, 그 별도로 형사범죄가 성립이 됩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그 유명한 우리 작년에 화제가 됐죠. 디지털 교도소 사건, 어, 그 사이트 폐쇄가 되고 운영자들은 전부 다 형사처벌이 되고 현재도 지금 수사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고요. 물론 이제 이런 사람들을 찾기 위해서 그런 그 유혹이라고 할까요? 그러고 싶은 것들은 좀 느낄 수 있겠지만 일단은 경찰이나 검찰에 수사를 의뢰하는 것이 원칙적인 방법입니다. 자, 양담소에서 함께 나눠볼 법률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YTN 라디오 양소영 변호사의 상담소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화나고 답답하고 억울한 당신의 법률 고민 함께 풀어볼게요. 오늘은 강효원 변호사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오랜만에 나와주셨네요.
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네, 봄과 함께 화사하게 돌아오셨습니다. 어, 매우 예뻐져서 돌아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혼 관련한 사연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두 사람이 만나고 또 아이도 낳고 오랜 기간 살다가 헤어지려면 걱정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자, 강효원 변호사님이 누군가 이혼을 앞두고 있다면 변호사로서 어떤 조언을 좀 해드리고 싶으신가요?
일단 지금 상황에 너무 함몰되어서 스스로를 막 심하게 자책하거나 상황을 너무 비관적으로 해석하거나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이 영원한 게 아니니까 좀 스스로를 보듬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아, 네. 한 발 좀 떨어져서, 어, 너무 내 탓을 하지 말고 자책하지 말고.
네. 예, 예. 네.
아, 네. 너무 좋은 조언이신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된 사연 만나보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남편과는 이 년 전 이혼을 했습니다. 십 년 정도 결혼 생활을 했는데 남편은 결혼 초부터 다른 여자를 만났습니다. 상대도 한둘이 아니었어요. 십 년을 시달리고 나니 이혼을 할 땐 빨리 헤어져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죠. 이혼 소송도 길게 끌고 싶지 않아서 공동 명의로 된 아파트만 제가 받는 걸로 해서 소송 초기에 재산 분할에 합의하고 조정으로 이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 남편에게 제가 모르는 재산이 또 있었습니다. 오피스텔을 소유해서 월세 수입도 있고 주식에서 배당 수익도 상당히 있었던 사실을 이혼 후에 우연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혼 당시엔 이런 재산을 전혀 몰라 신경 쓰지 못했는데요. 재산분할 청구를 다시 할 수는 없을까요? 아, 네, 충분히 이해가 돼요. 당시에는 너무 이제 지치다 보니까 빨리 마무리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남편에게 재산이 또 있었던 거군요.
네.
자, 이런 경우가 실제로 많은가요?
종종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진짜 신중하게 해야 하는데요. 이혼할 때 당시에는 이제 재산 조회를 개인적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나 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런, 그러면 사연 속 사례자의 경우에는 다시 재산 분할 청구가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대법원에서는 재산분할 재판에서 분할 대상인지 여부가 전혀 심리된 적이 없을 때 재판 확정 후에 추가로 발견됐을 때에는 나중에 추가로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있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사연 속에서는 이혼 소송 초기에 바로 조정이 돼서 재산에 관한 조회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 사연자분이 새로운 부동산이나 새로운 금융재산을 알게 되셨다면 추가 재산분할 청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일단은 이제, 아, 그러니까 그 전에 몰랐었다. 어, 지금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그 전에 그러니까는 이렇게, 어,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어, 이런, 이런 부분들이 어쨌든 입증이 좀 돼야 되겠군요.
네.
예. 만약에 이제 조정 조서에 법률 소송을 추가로 하지 않겠다 이렇게 부제소 합의 조항을 넣은 경우에 이럴 경우에도 가능할까요?
예, 부제소 합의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특정 법률 관계에 대해서 관련된 소송을 더 이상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합의고요. 이건 법률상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합의에 반해서 관련된 소송을 제기했을 때는 각하가 됩니다. 지금 근데 이 부제소 합의가 유효하려면 일단 특정한 법률 관계에 관한 것이고 또 합의 당시에 예상할 수 있는 상황에 관한 것이어야 유효하기 때문에요. 지금 부제소 합의까지 넣어서 조정을 하셨다면 당사자가 예측할 수 없었던 상대방 재산에 관해서는 부제소 합의 효력이 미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이게 이제 문제가 되겠군요. 이게 예측할 수 있었느냐, 예측할 수 없었느냐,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부제소 합의가 만약에 있었다면.
예.
그럼 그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쉽게 생각하면 이제 기관에 직접 재산조회를 하지 않으면 그 존재를 알 수 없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산분할 소송할 때는 이제 보통 당사자들이 서로 어, 부동산, 은행, 주식, 예상 퇴직금 같은 모든 재산에 대해서 각종 사실조회를 진행하는, 진행하는데요.
네.
혼인 생활을 하신 분들은 이미 어느 정도 대략 상대방의 재산은 파악하고 있, 있으신데 기본적인 재산, 뭐 아파트나 전세보증금 이렇게 굵직굵직한 재산들은 쉽게 아시지만 사실 정확하게 상대 배우자가 진짜 어떤 부동산을 추가로 가지고 있는지, 뭐 땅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거는 해, 조회를 해봐야 아는 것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거는 만약에 예측할 수 있는 재산과 없는 재산, 이제 기관의 사실조회를 해야 알 수 있는 경우 이런 거를 좀 구분해 주시면 좋고, 뭐 계좌를 각자 관리하시는 경우에도 은행 예금, 증권 계좌, 보험 이런 것도 조회를 해봐야 사실 알 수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다만 퇴직금은 재산분할 당시에 정확한 예상 퇴직금액을 알지 못한다 뿐이지 상대방이 이제 직장에 근무하고 있고 장래 퇴직하면 퇴직금을 수령할 것이라는 사실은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부제소 합의의 효력이 미칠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정확한 금액이 차이가 있다는 것은 안 될 것이지만 아예 이 사연처럼 배당 소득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오피스텔이 있었는지 없었는지조차 몰랐다. 이거는 뭐 예측할 수 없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거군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혼 후에 우리 사연과 같이 문제가 생기지 않게 하도록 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변호사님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이혼 후에 이 년 내에 재산분할 청구를 하셔야 하고요. 그때 재산분할 청구를 이제 하게 되시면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는 재산과 그 가액은 이혼됐을 때의 시점을 기준으로 하고요.
그죠. 혼인이 파탄되었을 때 기준이 되는 재산과 그 금액이 전부 다, 예, 재산분할 대상 기준이 되는데.
네.
그런데 이제 그 사실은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재판을 하면 시세 가지고 많이 다툼을 해요. 요새가, 요새같이 이제 부동산 시세가 급격히 오르는 경우에는 이혼 당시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아파트가 오억이었는데 재판을 한 일 년 하다 보면은 시세가 한 팔억 정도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시세는 재판 끝나는 때를 기준으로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팔억 기준으로 해서 재산분할을 하게 된다는 거.
예.
예. 그러면 이제 조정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조정 당시 시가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그걸 좀 유의해서 해야 될 것 같군요. 자, 그러면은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사연으로 돌아오면은, 자, 이분은 재산을 몰랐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몰랐는데 이게 이제 안 날이, 안 날로부터 이제 이 년 안에 꼭 알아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 이후에 알았더라도 내가 몰랐다면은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있는 겁니까? 전혀 몰랐다면?
전혀 몰랐다면 몰랐더라도 재산분할 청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몰랐다는 사실만 잘 입증을 한다면 새로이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있으니까 본인의 권리를 포기하지 않고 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의외로 이제 저희도 사건 진행을 해보면 이런 사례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새 뭐 아니 부부인데 왜 서로의 이런 재산관계를 전혀 몰라라고 하는데 의외로 이제 남편이 재산관리를 하고 부인에게는 생활비만 주는 경우, 또 내지는 요새는 이제 그 각자 이렇게 재산을 관리하는 또 별산으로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연 많은 도움 되셨을 것 같고요. 강 변호사님 다음에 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양소영 변호사의 상담소 양담소는 내일 또 문을 엽니다. 끝곡 이정현의 <laughs> 반 들려드릴게요. 어, 선곡 우리 피디님 너무 재치있게 해주셨습니다. 양소영이었습니다.